아, <clears throat> 제가 청년 시절에 들었던 말 중에 아무리 천사처럼 나라를 다스려도 반대자가 있고 아무리 사악하게 통치를 해도 지지자가 있다라는 말을 들었습니다. 근데 정말 이승만 박정희 대통령과 같이 탁월한 지도자도 반대자가 있습니다. 그리고 김일성 같은 놈도 어버이 수령이라고 그러고 김영삼 기대중도 무슨 민주화의 화신이니 또 문재인 때도 얼마나 또 문재인 추종한 사람을 칭찬했습니까? 저는 그런 의미에서 우리 임덕기 상임 고문님이 박정희 대통령에 대해서 착한 독재라고 했는데 저는 그 말 안 믿습니다. 어떻게 착한 독재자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바로 이승만 박정희 대통령에 대해서 독재자라고 말하는 사람은 바로 김일성과 같은 추종주의자들 그리고 반대하는 자들의 정치적인 용어입니다. 맞습니다. 독재의 기준은 두 가지입니다. 초헌법적 법률에 정하지 않은 초헌법적 권력을 행사했을 때 그거를 독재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합법적인 능력을 행사했어도 그것이 국민과 개인에게 악한 영향을 미치면 독재입니다. 그런데 박정희 대통령께서는 오일육 혁명이라고 하는 초헌법적 행동을 했지만 그것을 통해서 성공했기 때문에 독재가 아닙니다. 그 다음에 그 이후에 선거에 의해서 박정희 대통령은 당선이 되었고 모든 통치행위는 헌법에 규정된 대로 계엄령이면 계엄령, 국민투표면 국민투표 다 합법적인 통치에 의해서 행사를 했고 그 모든 결과가 기적으로 나타났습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문재인이가 왜 나라를 망가뜨렸어요? 다 헌법에 따라서 대통령의 권한에 따라서 한 것 같지만 결국에는 원전을 망가뜨리고 유에스비로 이적 행위를 하고 그래서 합법적인 것 같지만 그것이 나라와 민족의 저해가 될 때는 그게 바로 독재입니다. 맞습니다. 김대중이가 결국 돈을 도와주고 핵 개발했기 때문에 그거는 독재 정도가 아니라 이적행위, 반역행위를 한 것이고 전범에게 돈을 갖다 준 아이씨씨에 기소해가지고 사후에도 국제법 심판을 받아야 될 전범의 동조자인 것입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적어도 우리 당원 동지들만은 확실한 이러한 역사적인 지식을 가지고 제가 말씀드린 대로 독재의 기준은 헌법적으로 행했냐, 법이 없는 자기 마음대로 행한 자, 상황에 따라서 초헌법적인 행위를 할 수 있지만 그것이 나라와 민족에게 도움이 됐을 때는 그것이 바로 혁명이고 축복인 것입니다. 여러분, 촛불이, 촛불이 혁명입니까? 쿠데타입니까? 쿠데타입니다. 겉으로는 집회 시위의 자유를 가지고 그리고 그 힘을 더불어서 특검도 하고 탄핵도 하고 헌법재판소에서 절차를 거쳤지만 민주적인 법 절차를 밟은 것 같지만 그건 바로 쿠데타인 것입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대통령은 자기에게 주어진 모든 권한을 가지고 통치를 하는데 그 통치가 국민과 나라와 민족에게 유익을 대야 선한 통치고 그렇게 행할 때 할지라도 이적 행위를 할 수 있고 국민을 망가뜨릴 수 있고 나라를 멸망시키는 것은 그게 바로 독재인 것입니다. 맞습니다. 우리 공화당 당원들이 이런 확실한 의식을 가지고 종북 좌파와 싸우고 국민들을 설득시켜서 마지막 촛불혁명을 뒤엎는 태극기 혁명을 조원진 당대표님과 함께 완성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